기독교 교육방송 주일예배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봉독하겠습니다. 메시지는 요한 1서 4장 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표 김규임 목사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하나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주님의 뜻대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을 사랑하지 못한 죄를 지었습니다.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이기적이고 교만한 마음들이 다 떠나가고 우리 속에 거룩하신 주의 성령 사랑의 영으로 채우시사 하나님 사랑, 형제의 사랑, 이웃 사랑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주의 진리를 깊이 깨닫는 아침 되게 하시고 한 주간 동안 주의 사랑받는 한 주간이 되도록 우리의 삶의 행위를 주 성령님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제가 봉독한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 때에 은혜 받을 제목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을 많이 섬기고 있어요. 귀신을 섬기는 자들은 여러 가지 이름을 붙여가지고 어느 신 어느 신 자기의 마음속에 귀신을 불러들여서는 귀신한테 무슨 대왕님이라고 붙인 자들도 있고 또 무당들이 그렇죠. 무슨 할아버지라고 붙인 사람들 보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할아버지도 아니고 대왕도 아닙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중의 신이요 왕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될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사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나님보다 명예를 더 사랑하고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돈과 명예를 더 의지하고 사람들을 의지하던 그러한 어리석은 삶을 청산하고 이제는 오직 하나님밖에는 없다. 하나님밖에 의지할 곳이 없다.
<coughs> 마지막으로 결정을 내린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자기의 모든 죄를 다 예수님께 맡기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운 자라는 인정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 이 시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러한 새로운 복된 시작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살아계셔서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 속에 바로 임재하셔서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음에 믿고 완전히 예수님을 의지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기만 하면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계에 험한 소문이 많이 우리의 귀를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 최악의 뉴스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전쟁이 일어나서 아프가니스탄 국민들이 외국으로 피난 가려고 하다가 미군이 띄운 비행기를, 미군이 철수하면서 띄운 비행기를 따라잡아서 목숨을 하나 의지하려고 비행기 사다리를 붙잡고 결국에는 살아야 되겠다는 결심 때문에 600명을 태운 비행기가 붕하고 뜰 때 사다리를 접지 못해서 사다리를 그대로 마지막에 몇 명이 붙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뚝뚝뚝 추풍 낙엽처럼 뚝뚝뚝 떨어져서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이 흉한 소문, 이 무서운 소문을 듣는 여러분들, 우리도 그런 날이 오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세계의 악인들로 소문이 난 탈레반들은 자기네들이 정부로서 인정을 받으려고 우리나라에도 손을 내밀고 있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에게 자기네 나라를 인정해달라고 하는 편지까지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난민들이 우리나라에 어떻게 들어오는 그런 코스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만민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고 주 예수를 믿고 찾고 우리 하나님을 찾아 부르는 이마다 구원의 손길을 내민다고 하셨습니다. 전쟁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다 되어서 우리가 80이 넘고 서서히 100살이 넘고 우리 운명이 다 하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영원히 지켜주신다고 했습니다. 영원한 생명, 우리는 이 세상에 영원히 살 수 있는 몸이 아닙니다. 헌 옷이 낡아진 것 같이 우리의 영혼이 깃들고 있는 우리의 육체가 다 낡아지면 우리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하늘의 천사를 보내서 불러 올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갔다 온 분도 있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원로 목사이신 목사님 한 분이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깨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 다시 깨어나서 오래 사시다가 다시 천국으로 가셨는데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목사님은 사모님이 먼저 예수를 열심히 잘 믿다가 시부모님들이 핍박 가운데서도 남편을 간신히 전도해서 모시고 가서 결국에는 목사를 만들어 놓으신 분입니다. 사모님이 기도를 늘 많이 하시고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고 하시면서 남편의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할 때에 그 목사님은 결국은 부인의 기도에 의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교회로 가서 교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집사가 되고 나중에는 신학교 가셔서 전도사가 되고 목사까지 되셔서 목회를 하시고 신학교 교수까지 되셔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 그 목사님의 제자가 되셔서 신학교에서 강의를 듣기도 하셨다고 합니다.
제자이신 조인기 목사님이 순복음교회를 짓고 파주 오산리에다가 기도원을 지었는데, 제가 그 기도원에 가서 목사님의 정쟁하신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머리가 하얗던 김상호 목사님, 그 목사님이 하얀 머리를 이고 앉으셔가지고 상담을 청하는 사람들의 상담을 받아주고 기도해 주시는 모습을 제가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도 부탁하러 간 것은 제 밑에 바로 남동생이 지금은 장로가 되어 있는데 결혼을 해야 되겠는데 주례 목사님을 어떤 분을 모셔야 되나 우리 가족들이 고민하며 함께 기도하다가 우리 가족의 장남이기 때문에 김상호 목사님을 제가 찾아갔습니다. 오산리 순복음 기도원까지. 제가 자주 다니던 기도원이긴 하지만은 목사님의 상담 시간이 딱 돼서 제가 쫓아갔더니 많은 사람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저는 줄을 서가지고 김상호 목사님 사무실에 가서 제 기도 제목을 내놨습니다. 목사님, 많이 분주하시겠지만 우리 가족의 장남인 제 남동생이 결혼하려고 하는데 목사님께서 시간을 내주실 수 있습니까? 아, 그래요? 그럼 제가 가기로 약속하겠습니다. 그래 약속을 하시고 김상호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가 우리 가족의 장남인 제 남동생의 결혼식을 치른 적이 있습니다. 그분께서 지금도 결혼 주례하시던 모습이 눈에 생생한데 천국 가서 우리를 꼭 만나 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그분이 돌아가셨다가 3일 만에 깨어나셔가지고 다시 천국으로 가시면서 많은 하나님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천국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하시고 떠나셨어요. 수년 동안 오래 사시다가 가셨습니다. 천국에 갔더니 예수님께서 상호야, 이 천국에 와서 가장 큰 소원이 있는 걸 말해보지 않을래? 그렇게 <laughs> 물어보았습니다. 네, 예수님, 제가 하나 소원이 있습니다. 저보다 먼저 천국에 온 제 집사람이 보고 싶습니다. 만날 수 있습니까? 만나게 해주지.
부인을 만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어요. 잠시 만났는데 그 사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나는 목사님과 같은 세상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한테 여보라고 부르시면 안 됩니다. 여보 반가워서 그러니까 천국 사람인 사모님께서 여보라고 부르시지 마시오. 하늘에는 우리가 죽으면은 부부도 다 형제가 되는 겁니다. 형제 이렇게 불러주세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는 반갑습니다. 잠시 몇 마디 하시고는 싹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이제 곧 세상으로 다시 가시게 될 겁니다. 다시 또 만나요. 그러고서는 금방 사라지셨다고 합니다. 김상훈 목사님이 3일 동안 관 속에서 갇혀 계시다가 깨어나셨는데 순식간에 자기의 몸이 관 속에 있는 것을 봤답니다. 자기 영이 딱 내려와서 보니까 자기 몸속으로 자기가 쑥 돌아갔어요. 순식간에 눈을 떠보니 자기는 잠잔 것 같이 천국에 다녀온 겁니다. 3일 동안이나 숨을 안 쉬던 시체가 됐던 분이. 우리 기독교는 이런 기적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 기독교는 사명이 아직 끝나지 않은 하나님의 종들을 한 3일 동안 숨지겠다 살리시는 일까지 있습니다. 이런 일이 종종 있는 건 아니고 100만 명 중에 1000만 명 중에 하나도 드문 겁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명 준 자에게만 그런 일이 있겠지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 중심으로 살아왔습니다. 사람들 중심으로 살았어요. 이 세상에서 살면 얼마나 산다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66권의 내용에 그와 같은 중심 사상이 우리는 십계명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
하나님을 섬기고 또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 봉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주님의 명령의 말씀대로 우리는 우리 주변 사람들과 우리 교회에 같이 나오는 성도들과 이 세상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지만 하늘나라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하늘나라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로 작정합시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의 천국 복음사업을 해방하던 바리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명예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너무나도 교만해서 예수님을 비판하고 조롱하기까지 한 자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바리새파 유대교인들로 하나님만 섬기고 예수님은 필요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모세가 기록된 대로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셨다가 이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다시 그 부활하신 몸으로 오실 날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가 예수님이 오실 때입니다. 세상엔 전쟁과 사람들이 사악한 욕심들 때문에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세상의 질서를 잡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누구를 미워할 것이 아니라, 누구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악하게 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악을 뿌리는 악한 천사 하나님 앞에 도전해서 하나님의 자리를 탐내던 악한 천사 루시퍼의 제자들이 이 땅을 더럽히고 혼란하며 서로 사람들이 미워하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몰라서 이 루시퍼의 영이 들어가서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누가복음 16장 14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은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네 마음속에 두 주인을 섬기는 자들은 깨달아라. 바리새인들에게 이와 같은 훈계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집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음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도 간음하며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하느니라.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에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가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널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구원함을 받지 아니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김상헌 목사님이 살아나셔서 전도를 많이 하셨겠지만은 그분의 말을 다 듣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욕심대로 살지 누가 권한 대로 바른 말을 듣지 않는 게 인간의 강팍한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돈이 있으면 제일이고 돈만 있으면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고 해서 보약을 먹고 병원에 다니지만은 우리의 생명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근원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우리는 명예를 좋아하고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처럼 신앙생활하는 이들을 보고 상처받지 말고 우리가 오히려 그들을 보고 회개하며 나도 이렇게 살면 그렇게 살면 안 되겠다는 삶의 방향 전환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셔서 역사하소서. 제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세상 중심, 돈 중심, 명예 중심으로 살던 육의 삶을 정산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삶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삶을 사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고려 당했으니 나도 고려 당하리. 세상 사람 건사하나 예수 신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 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내에 기뻐할까 뭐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뿐일세. 하나님 앞에 몸 드리고 마음 드리고 물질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셔서 마음을 살피시고 환경을 살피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응답하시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손길로 영원히 복을 주시고 그 사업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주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어느 곳에 가나 예수만 자랑하는 복된 손길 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사오니 주여 하나님의 교회에서 기도하며 몸들이고 마음들이고 물질 드린 성도들 주여 마음을 살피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감화 감동 충만 교통하시는 은혜가 복된 성일의 기독교 교육방송과 더불어 복된 예배에 동참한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